1166번 오른쪽은 진수네 반 학생들이 한 학기 동안 받은 칭찬 스티커의 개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히스토그램이다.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그랬습니다. 먼저 각 계급별 도수를 적어보면 4, 5, 8, 10, 7, 3, 2가 되죠. 이것들을 다 더했더니 39가 됩니다. 기역은 잘못됐고요. 니은 도수가 가장 작은 계급은 70개 이상 80개 미만이다. 맞죠? 디귿 스티커를 가장 많이 받은 학생은 80개를 받았다. 알 수 없죠. 70개 이상 80개 미만의 어떠한 개수가 있겠는데요. 80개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. 리을 스티커를 40개 이상 50개 미만 받은 학생 수는 10명이죠. 그것은 스티커를 60개 이상 받은 학생 수, 자, 여기 5명이죠. 거기에 2배다. 맞는 말이네요. 정답은 니은 리을입니다.